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당독소연구소 블루닥터 박명규입니다. 예, 제가 계속해서 지금 치매 쪽의 시리즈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당독소하고 치매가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들이 필요한지 이제 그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오늘은 저희가 학교하고 당독소를 건강한 쥐에다가 투여를 했더니 이 주 만에 치매가 시작되는 그런 그 조직 결과를 저희들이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게 처음에 저희가 치매를 연구한다고 막 치매를 한 것이 아니고, 당독소가 장의 염증을 유발하고 설사 유발하고 장의 기능들을 망가뜨리는 것이 이미 잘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튀기고 굽고 볶은 음식들, 즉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장이 많이 불편해집니다. 가스도 많이 차게 되고 장내 이상 발효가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안 좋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나이가 들면 이제 이 아주 좋은 그 건강했던 장들이 자꾸 유해균의 비율과 이런 숫자들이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당독소를 이 주를 투여를 했는데 보시게 되면 장의 이제 염증, 궤양성 장염을 유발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 실험을 원래 처음부터 어, 디자인이 됐던 거죠. 디자인이 돼가지고 어, 실험을 해보니까 이 그림 보시게 되면 이미 당독소를 투여를 했더니 장 길이가 이렇게 짧아졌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당독소를 해독하는 솔루션들을 집어넣었더니 다시 정상으로 회복이 됐죠. 아, 그래서 아, 당독소가 장의 궤양성 장염이든가 크론병이든가 아, 이런 쪽, 과민성 대장이라든가 아, 이런 쪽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근데 이 실험을 한 다음에 추가 실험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우울증하고 인지기능 장애가 있다라고 판단돼서 그쪽에 실험을 해봤더니 노트 스코어라고 해가지고 인지기능 장애거든요. 이, 이거는 대조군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식이를 한 거고, 당독소는 아예 투여하지 않은 그룹이고요. 이쪽 그룹은 당독소를 투여를 한 그룹입니다. 노트 스코어를 보게 되면 다 정상 수치를 나타내죠. 거의 육십에서 칠십 사이죠. 수치를 나타내는데, 이 당독소를 투여한 그룹들은 수치가 거의 반 내지 삼분의 일 이하로 다 줄어들었죠. 그리고 실제 조직 염색을 해봤더니 당독소를 투여하지 않은 그룹에서는 전혀 아밀로이드 베타든가 올리고머라든가 아밀로이드 베타의 전구 단백질이든가 어떤 것들도 특별한 어떤 이상 현상이라든가 축적이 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나타나질 않았는데, 당독소를 이 주를 투여했는데 이렇게 아밀로이드 베타 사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올리고머들이 만들어지고, 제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깜짝 놀란 거죠. 당독소를 투여를 했는데 아밀로이드 베타가 이 주 만에 만들어진다? 예, 어디에도 없는 결과입니다. 어디에도 보고된 결과가 없고 어디에서도 이런 동물 모델이 가능한지도 보고된 적이 없는 거죠. 저희가 이 데이터를 보고 엄청나게 놀랬죠. 야, 이 정도로 당독소가 치매라든가 이런 그 신경을 손상시키거나 이런 관련된 부분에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저희가 하면서, 야, 이건 정말 시급하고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알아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저희가 당독소, 나이가 들면서 이런 음식 문화를 바꾸지 않으면 치매나 파킨슨이라든가 뇌 질환들을, neuro disease라고 하는 이 신경 관련된 질환들을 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고, 누구나 그 나이가 되면 그 질환이 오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이런 현상은 정말 바꿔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먹거리만 조금만 신경을 써도 이거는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다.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들은 거죠. 그러니까 당독소가 얼마나 이게 우리 신경이라든가 이런, 이런 것들을 무너뜨리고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걸 보고, 저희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많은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정말 당독소가 모든 질환의 끝판왕이 치매, 알츠하이머죠. 어, 왜냐하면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오는 질환이고 이걸로 인해서 사회적 비용들, 의료 비용들이 어마어마하죠. 결국에서 나이 드신 부모님들 다 요양병원에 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은 근데 어떻게 고치냐? 당독소가 적은 식생활로 바꾸게 되면 누구나 이게 두려워하는 이런 치매나 알츠하이머 같은 것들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 치매에 대한 시리즈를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 그만큼 이 당독소가 우리 몸의 대사성 질환과 이런 염증성 질환과 이런 퇴행성 질환에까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제가 좀 더 리얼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은 늘려가지고 사 주 투여를 하겠습니다. 사 주를 투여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일부만 나타났고 노, 노트 스코어도 이렇게 좀 아직도 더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 전체가 다 완전히 엄청나게 변해 있을 거라 이렇게 판단이 들고, 이 결과도 저희가 유월 달이면 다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정리가 되면 나중에 한 번 더 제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당독소가 단순하게 염증을 좀 유발하고 당뇨 합병증을 좀 유발하는 정도가 아니라 삶을 완전히 피폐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그만큼 당독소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좀 인식을 공유했으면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